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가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며 주말 3연전에서 균형을 맞췄습니다. 반면 키움 히어로즈는 눈앞에 두던 연패 탈출 기회를 놓치며 아쉬운 패배를 떠안았습니다. 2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2025 신한은행 솔뱅 KBO 리그 경기. 롯데 자이언츠가 키움 히어로즈를 상대로 3대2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양 팀은 주말 3연전에서 1승 1패로 팽팽히 맞섰습니다. 롯데 선발 나균안은 5 3분의 2이닝 동안 5피안타, 1볼넷, 7탈3진, 2실점으로 마운드를 지켰고 이어진 불펜진도 탄탄한 투구로 제 몫을 다했습니다. 특히 마무리 김원중은 시즌 29세이브를 기록하며 팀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롯데는 장두성, 고승민, 손호영, 빅터 레이예스, 윤동희, 유강남, 나승엽, 한태양, 박승욱으로 타선을 구성했습니다. 경기 중반까지 좀처럼 기회를 만들지 못했던 롯데 타선은 9회 말 대타 전준우의 동점 적시타, 이어 김민성의 역전타가 터지며 극적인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반면 키움 히어로즈는 송성문, 임지열, 최주환, 루벤 카디네스, 이주영, 김건희, 김태진, 권혁빈, 염승환으로 선발 라인업을 짰습니다. 이주형이 1회 초 2타점 1루타를 터뜨리고 최주환이 멀티히트를 기록하는 등 초반 분위기를 이끌었지만 경기 후반 집중력 부족으로 뼈아픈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특히 마운드에 오른 김윤하는 팀의 16연패 탈출을 눈앞에 두고도 마지막 한 개의 아웃카운트를 지키지 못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경기에서 키움의 선발 김윤하는 5이닝 동안 2피안타, 4탈3진, 1실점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갔습니다. 개인 16연패를 끊을 절호의 기회를 잡았지만 불펜이 9회에 역전을 허용하면서 승리와 인연을 맺지 못했습니다. 박윤성, 조영건, 원종현으로 이어진 불펜은 각각 무실점으로 호투했지만 마무리 주승우가 9회에 결정적인 실점을 허용하며 경기 흐름이 롯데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키움은 1회 말 2사 이후 최주환과 카디네스의 연속 안타로 기회를 만들었고 이주영이 2타점 2루타를 터뜨리며 선취점을 뽑았습니다. 그러나 이어진 2사 2루 찬스에서는 김건희가 스트라이크 아웃 낫아웃으로 물러나 추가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롯데는 4회 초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장두성이 안타와 도루로 2루까지 진루했지만 고승민이 삼진을 당했고 손호영의 타구가 유격수 직선타로 잡히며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이어 나온 레이예스도 우익수 뜬공에 그치며 득점 없이 이닝이 마무리됐습니다. 롯데는 키움의 선발 김윤하에게 5회까지 단 한 점도 뽑지 못하며 고전했습니다.
하지만 6회 선두타자 한태양이 안타로 물꼬를 텄습니다. 키움은 투수를 박윤성으로 교체했지만 롯데 박승욱이 1타점 1루타를 터뜨리며 한 점을 만회했습니다. 이후 장두성이 볼넷으로 출루하자 키움은 다시 조영건을 투입했습니다. 조영건은 고승민, 손호영, 레이예스를 연달아 잡아내며 추가 실점을 막아냈습니다. 6회 말 키움도 곧바로 반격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1사에서 카디네스가 볼넷으로 나가고 이주영이 우익수 뜬공으로 잡혔지만 김건희의 타구 때 3루수 손호영의 송구 실책이 나오며 2사 1, 3루 찬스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대타 고영우가 투수 땅볼에 그치며 점수를 더하지 못했습니다. 경기의 흐름은 9회 초에 바뀌었습니다. 롯데는 선두타자 고승민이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했고 손호영의 희생번트로 1사 2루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레이예스가 포수 파울플라이로 물러났지만 윤동희가 볼넷을 골라 2사 1, 1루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대타 전준우가 1타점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었고 이어 대타 김민성이 역전 적시타를 터뜨리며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9회 말 롯데는 마무리 김원중이 3자범퇴로 경기를 마무리하며 짜릿한 역전승을 완성했습니다. 롯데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중력으로 승리를 챙겼고 키움은 아쉬운 한순간의 실책이 뼈아픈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9회 극적인 역전승 소식에 팬들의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경기 내내 침묵하던 타선이 마지막 순간에 살아나며 분위기를 뒤집자 팬들은 이게 바로 롯데 야구의 매력이라며 환호했다. 특히 전준우와 김민성의 연속 적시타는 가장 큰 화제였다. 많은 팬들이 베테랑의 한방이 팀을 살렸다라며 감동을 표했고 경기 후 인터뷰에서 언급된 선수들의 집중력에 공감하는 반응이 이어졌다. 한 팬은 8회까지 답답했는데 9회 두 타석에서 모든 걸 보상받았다고 댓글을 남기며 벅찬 감정을 전했다. 반대로 키움 히어로즈 팬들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김윤하의 16연패 탈출이 눈앞에서 무산되자 이 정도면 야구의 잔인함을 보여주는 경기라며 허탈해하는 글들이 다수 올라왔다. 9회 불펜 운영을 두고는 투수들이 잘 던졌지만 마지막 한 끗이 부족했다는 분석과 함께 선수들을 위로하는 응원의 메시지도 이어졌다. 중립 팬들의 시선도 흥미롭다. 이번 경기를 두고 KBO 특유의 드라마틱한 전개라며 프로야구의 묘미를 다시 느꼈다는 반응이 많았다. 경기 후 하이라이트 영상에는 이래서 야구는 끝까지 봐야 한다는 댓글이 수백 개 이상 달리며 명승부로 평가받았다. 와, 진짜 심장 터지는 경기였다.
9회에 전준우랑 김민성 타석에서 소름 돋았다. 이런 게 진짜 야구지. 나균안 오늘 진짜 에이스다운 피칭. 불펜도 끝까지 버텨줘서 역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롯데 팬인 게 행복하다. 키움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운 경기였을 듯. 김윤하 드디어 연패 끊는 줄 알았는데 불펜이 무너질 줄이야. 롯데 타선이 8회까지 조용해서 포기할 뻔했는데 9회 집중력 미쳤다. 전준우 클러치 능력은 여전하네. 키움 팬인데. 진짜 마지막 한아웃이 이렇게 멀 줄은 몰랐다. 김윤하 멘탈 무너지지 않았으면. 롯데 불펜진 오늘 너무 안정적이었다. 특히 김원중 마무리 깔끔함은 인정. 29세이브 대단하다. 9회 초에 분위기 확 바뀌는 거 보고 이건 된다 싶었다. 선수들 끝까지 포기 안 해서 가능했던 승리. 키움은 젊은 선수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런 경기에서 경험 부족이 드러나는 듯. 그래도 앞으로 기대된다. 롯데 타선이 초반에 너무 답답했는데 한 방으로 분위기 뒤집는 게 역시 야구의 묘미다. 진짜 오늘 경기 요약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양팀 다 수고했어요. 이번 역전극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롯데 팬들에게는 희망의 불씨를, 키움 팬들에게는 아쉬움 속에서도 팀을 향한 응집력을 확인하는 계기가 됐다. 무엇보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양 팀의 플레이가 야구의 진짜 재미를 증명한 경기로 기록되고 있다.